무슨 기자회견 하는 것 같습니다. 잠깐 볼게요.
잘 아시다시피 안동 예안에서 아주 파전민의 아들로 어렵게 성장을 했죠. 그리고 아버지를 따라서 성남에 와서 소년공의 생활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이재명의 삶은 가난하고 어렵고 힘들었지만 거기서 몸으로 경험했던 사회의 부조리라든가 불공평이라든가 하는 이런 부분들을 해결해 나가기 위해서 작은 인간적인 희망으로 공부를 시작을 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재명 후보는 자기의 삶을 개선시키는 것으로만 끝나지 않고 본인이 겪었던 불공정, 그다음에 부조리, 부당함, 이거를 단순하게 해소하는 데서 멈추지 않고 그러한 사람들과 함께하는 삶을 살았다는 것이죠.
어, 이거 봤어?
사람들 마음에는 우리가 모두 가지고 있는 사적 욕망도 있고 공적인 욕망도 있는데 그 두 가지를 어떻게 조화시키는 것이냐라고 하는 것이 공직자로서의 자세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지워버려, 씨. 왜 후원하는 거야?
어려운 가정 형편을 이겨내고 공장 생활을 하면서 검정고시를 통해서 어, 대학을 가게 되고 대학을 가서 남들보다 빠르게 사법시험에 어, 합격이 되었지만 그때 판검사라고 하는 어, 세상이 인정해주고 또 잠깐만 근무해도 어, 전관예우를 받을 수 있는 기득권자의 반열에 들어가지 않고 노동자들을 위해서 이천과 여주 등의 어, 노동 상담소를 차리죠. 최근에 어떤 아름다운 미담도 있었는데 약 삼십 년 전에 있었던 그런 일들에 대해서 아마 여러분들 보셨을 것 같아요. 어, 자기 사무실을 열을 돈이 없어서 예, 선배들을 통해 가지고 돈을 어렵게 빌려서 사무실을 열었던 분이 그 바로 전에 노동 사무실을 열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 자기의 전 재산을 내놓다시피 그렇게 헌신했던 삶을 아마 볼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변호사로서 노동의 인권, 노동자와 함께하는 삶을 살다가 바로 시민운동으로 연결이 되게 되죠. 그래서 성남에서 공공의료병원을 만들기 위한 많은 노력을 하고 최초의 거의 이만 명에 달하는 성남 시민들의 서명을 받아서 조례를 발의를 하게 됩니다. 성남 시민들의 공공의료원을 만들기 위한 노력이었는데 단 사십칠 초 만에 부결이 되고 그리고서 그것이 무산되는 것을 보면서 노동운동만으로도 또 시민사회운동만으로도 부족한 부분이 있구나. 그것은 뭐냐면 바로 우리가 직접 정치에 영향을 미치고 어쩌면 내가 직접 정치를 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라고 하는 결심을 하고요.
네, 문장이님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이, 삼 년 있다가 이천육 년도에
네?
성남시장에 도전을 하죠. 예, 그때 실패했고요. 또 이천팔 년에 분당에 다시 국회의원 선거를 출마를 했는데 다시 또 실패를 합니다. 이천십 년도에 이 두 번의 실패를 겪고 나서 성남시장이 됩니다. 성남시장이 되면서 제일 먼저 했던 것은 뭐냐면 성남 시민들의 삶을 개선하기 위한 노력을 진행을 하는데, 어, 이분들이 내, 내세워 첫 번째 하는 건 뭐였나요? 성남의료원을 만들기 위한 그 노력을 하게 되죠. 바로 자기를 정치를 하게끔 만들었던, 그리고 시민들을 좌절시켰던 그 경험을 기초로 해서 십 년 만에 그 약속을 이루기 위해서 성남의료원을 만드는 사업을 하게 되고요. 자기에게 전가를 남기게 만들었던 파크뷰 분양 사건과 관련된 부분에서 부동산 적폐 세력들이 어떻게 기득권을 가지고 서민들의 삶과 우리들의 어, 삶의 내용들을 가져가는지를 경험한 것을 기초로 해서 예, 대장동에 공공 개발을 하기 위한 노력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정말 이 모든 어려움을 이겨내기 위해서 생활을 했는데 제가 그 모습을 보았을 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아, 우리 사람 마음마다 부족한 부분, 결핍된 부분이 있는데 그거를 해소하고 자기의 어, 삶을 개선하기 위한 노력은 우리들 마음의 기본적인 마음인데 그것을 개인적인 차원으로 놔두지 않고 그것을 바로 공적인 영역으로 만들 수 있는 사람 많을까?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서민을 위해서 정책을 내, 내세운다고 이야기를 하지만 그 삶을 직접 살아보고 노동자의 삶을 직접 살아보지 않고서 어떻게 공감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본인이 직접 겪었던 사회의 부조리라든가 불공평, 그리고 노동자로서 살았던 그 삶, 그리고 시민운동을 하면서 겪었던 그 좌절, 이런 것들이 온전히 공적으로 승화되어서 오늘의 이재명을 만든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됩니다. 이재명 그러면 합니다 이런 생각이 들지요? 네. 결코 좌절하지 않고 결코 타협하지 않고 그리고 청렴, 그리고 신뢰, 그리고 성과, 그리고 실천, 이러한 것을 기반으로 해서 어, 지금 대선 후보가 당당하게 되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전국에 한 이백이십, 삼십 개가 되는 기초자치단체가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인 성남시장 아니었습니까? 작은 권한을 가지고 성남을 시장을 두 번을 하면서 남들도 이뤄내지 못했던 그 부분을 하지 않습니까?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 한번 볼까요? 칠천억이 넘는 성남시의 부채를 떠안은 상태에서 성남시장이 됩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정말 획기적인 방안을 모색을 하는데 모라토리엄 선언이라는 것을 하게 되죠.
네, 팽스트님 감사합니다. 네.
그것은 뭐냐면 채무의 지불을 유예하겠다라고 하는 선언적 그 발표를 통해서 긴축 예산을 이끌어내고 그리고 딱 삼 년 육 개월 만에 <clears throat> 오천억을 갚아냅니다.
그리고 작은 기초자치단체지만 우리 판교를 통해 가지고 사실 영남권 전체의 수출액보다도 많은 매출들을 지금 이뤄내고 있지 않습니까? 본인이 가지고 있었던 어려움을 공적인 영역으로 승화하고 성남시가 가지고 있었던 칠천억이 넘는 모라토리엄을 선언하고 파산할지 모른다는 그 재정 위기도 짧은 시간 내에 극복했던 것이죠. 지금 많은 사람들이 화천대유와 관련된 그 여러 가지 부정과 비리 때문에 여러분 전혀 염려하실 필요가 없으십니다. 이천십 년도에 공공개발을 무산시킨 국힘 세력들에 맞서서 이것을 반드시 공공개발을 하겠다라는 의지를 가지고 사 년 동안 집중적으로 노력을 합니다.
네, 김유자님 맞습니다.
하지만 지방채도 발행할 수 없었고 그거를 수행할 수 있는 자금도 전혀 조달하지 못하는 사이에 사실은 성남도시개발공사를 다시 설립하게 되고 그 과정을 통해 가지고서 공공개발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동안 공공개발 이익을 환수하기 위한 도시개발법에 의한 그 개발이익 환수된 금액이 지난 이십 년 동안 천칠백억에 불과하는데요.
네, 최양촌 맞습니다. 네, 김유자님. 네.
작은 기초단체인 성남시에서 대장동 개발과 관련해서 공공이익을 환수한 금액이 오천오백억에 이르게 됩니다. 많은 분들이 초과 이익을 환수를 못했다라고 얘기하는데요. 회계사인 제가 분석을 해보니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어떤 분들은 대장동 사업이 처음부터 손해보는 거 아니냐 얘기하는데 그렇지 않고요. 대장동 사업은 세 개의 컨소시엄이 사업 제안을 해서 그중에 하나 컨소시엄이 우선협상 대상자로 어, 체결이 되는데요.
네, 오월 그날님 감사해요.
그때 예상 이익이 육천이백억입니다. 일조 오천억을 넣어서 도시개발을 하게 되면 육천이백억의 이익이 나오는데 그중에 성남시가 사천사백억을 공익으로 환수하는 협약을 맺게 됩니다. 약 칠십 퍼센트에 해당이 되죠. 그렇게 공공이익을 환수한 예가 없어요.
자, 이, 지금 박찬대 의원님께서 우리 주민분들에게 이재명에 대해서, 어, 이재명 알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 이 년쯤 지나서 피에프가 일어나고 자금이 조달되고 나니까 천백억의 공익을 더 환수하게 됩니다.
자, 경청하고 있어요.
공공이익 환수 비율이 무려 얼마가 되냐면 칠십오 퍼센트에 육박을 합니다.
네, 아주 좋은 시간 같아요.
그리고 나서 부동산 시장이 호황이 되면서 부동산 가격이 움직이기 시작했을 때 이천십오 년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육 년이 경과했을 때 민간의 이익은 천팔백억으로 예상을 했다가 이천이백억의 추가 이익이 발생을 해서 사천억 정도의 이익이 발생을 하게 되죠. 그렇지만 누적으로 보게 되면 공공이익은 오천오백억이고 민간이익은 사천억. 그래서 칠 대 삼으로 예상을 했던 공공이익 환수가 육 대 사로 조금 줄어들었을 뿐이지 이재명 후보가 시장 시절에 이루어냈던 공공이익의 환수는 누구도 해내지 못했다는 그런 부분입니다. 이 대장동 개발 사업을 통해서 어떤 일을 만들었냐면요. 신도심 대장동에서 만들어진 이익을 십 킬로미터가 떨어져 있는 원도심에 신흥동에 공원을 만들어주는 사업을 하게 되는데 약 삼천억 원의 예산이 들어가게 되거든요.
자, 우리 주민분들에서 경청하고 계시죠? 예.
성남시의 작은 예산 가지고는 도저히 할 수 없는 일이에요. 한 도시 내의 원도심과 신도심의 균형 발전을 이뤄낼 수 있는 이런 획기적인 생각, 그리고 보종이익을 먼저 우선적으로 환수할 수 있는 이런 정말 창의적인 아이디어, 이거 아무나 할 수 없다는 생각이 들고요. 오랫동안 부동산에 대해서 그리고 어, 회계사로서 삶을 살아왔던 저도 깜짝 놀랄 만한 학습력과 추진력이 있었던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네, 솔바람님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 상주에 계신 분들, 그 다음에 우리 경북에 계신 분들, 지금 지방소멸 얘기 많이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자꾸 노령 인구들은 높아지고 있고 아이들은 적게 낳고 있고 그 다음에 수도권으로 편중되고 있고, 그러면 이 도시의 지방소멸을 어떻게 막아낼 것인가, 이런 거를 고려했을 때 우리 성남시의 작은 사례였지만 신흥동이라는 곳을 균형 발전을 이뤄내는 이런 모습을 본다 그러면, 이재명에게 작은 권한을 맡겼을 때 그 작은 권한을 잘 활용을 해서 문제를 해결했던 것 보신 것처럼 경기도지사를 맡겼더니 경기도가 열일곱 개 광역단체 중에서 주민의 만족도가 가장 높고 가장 높은 실적을 이뤄내지 않았습니까? 네. 공약은 어떻습니까? 구십오 퍼센트 이상 되지 않습니까?
네,
자, 그렇다면 아무리 경기도가 크고 많은 인구를 가졌다 하더라도 대통령에게 주어져 있는 권한, 대한민국의 지도자에게 주어져 있는 권한에 비하면 어떻습니까? 약소하죠? 이렇게 본인의 삶을 통해서 체득했던, 그리고 공적인 헌신을 통해서 이루어냈던 실적들을 본다라고 하면 이재명 후보야말로 이 모든 것을 보았을 때 우리 경북 지역뿐 아니라 우리 수도권과 지방이 함께 살 수 있는 상생의 획기적이고 그리고 아무도 해보지 못했던 실천력을 가지고 이루어낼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확신 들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저는 칠월 일일부터 이재명 후보의 대변인으로서 옆에서 같이 동행하면서 그분의 말씀을 들어보고 생각을 나누어 봤는데요. 이재명 우리 후보님 굉장히 스마트하시죠?
네, 네, 디오이님 감사합니다.
말씀 잘하시죠? 그리고 어, 실천력 대단하시죠?
네,
그리고 털어서 먼지 한 톨 안 나오죠?
네,
그런데 그런데 우리 후보님 내가 옆에서 지켜보니까 그거보다 더 멋진 부분이 있어요. 후보님은 서민 그 자체시고요. 여러분들과 고통, 그 여러분과 동일한 경험을 하고 있는, 그래서 그것을 정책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 정말 훌륭한 우리의 지도자이면서 그리고 우리의 머슴이라는 것입니다. 저는 후보님과 함께 처음 했던 식사에서 깜짝 놀랄 일이 있었어요. 같이 식사를 하고 있는데요. 후보님이 갑자기 벌떡 일어나시더니 부엌 쪽으로 가시는 거예요. 뭐 때문에 일어나시나 했더니 후보님이 서 있는 머리맡에 이렇게 써 있더라고요.
라면, 어.
반찬 추가는 셀프 이렇게 써 있더라고요.
<laughs> 아,
후보님이 그 옆에 김남국 수행실장이나 대변인 박찬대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식당에 가셔서 아무 얘기하지 않고 스스로 반찬을 담는 모습을 보면서 나는 그 소탈한 우리 후보님 모습에 사실 조금 감동이 되었습니다.
아, 아, 그렇구나. 뭐 이런 건 저도 안, 저도 아는 거라 뭐. 예, 예, 예. 예.
첫 번째, 반찬은 셀프. 이 원칙을 지키는 지도자 아닙니까?
맞습니다.
그리고 솔선수범하는 지도자 아닙니까?
맞습니다.
그리고 소박한 지도자 아닙니까?
맞습니다.
우리 이재명 후보는 우리 주변에 늘 볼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을 가지고 있는 보통 사람이며 우리가 늘 겪을 수 있는 어려움들, 한계들, 눈물들 이런 거 우리랑 똑같이 경험했지만 그거를 이겨내고 그거를 자기의 삶으로만 국한시키지 않고 우리 함께하는 우리 국민들과 함께 그리고 우리 시민들과 함께 도민들과 함께 대한민국과 함께 이것을 해결해 나갈 창의적이고 능력 있고 실천력 있는 후보라는 거에 대해서 다 동의하시죠?
네.
지금 우리 대한민국 칠십 년 동안 거침없이 성장해왔고 이렇게 성장하는 데는 일본의 압제를 이겨내고 동포 간의 전쟁을 또 이겨내고 가난을 이겨내고 민주화를 이뤄냈지만 이제 이렇게 거침없던 성장 이 칠십 년, 그렇지만 우리나라에 이제는 큰 전환이 필요합니다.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한 이 위험도 있지만 기후위기에 대한 위험도 있죠. 디지털 전환에 대한 위험도 있죠. 그리고 사 차 산업혁명으로 인해서 우리 먹고 사는 일자리 문제, 노동의 문제 이런 거에 큰 변화가 발생하게 됩니다. 교육도 아이들을 경쟁으로 내몰아서 경쟁을 통해서 아이들을 키워왔는데 이제는 이렇게 하게 된다면 대한민국 공동체가 어디로 갈지 고민들이 많지 않습니까? 네. 이게 우리 후손들한테는, 우리 아이들한테는 우리보다 더 미래를 바라보게 만들어줘야 되는데 이 대전환, 이거 누가 해낼 수 있겠냐?
이재명.
누가 있습니까?
이재명.
해낼 수 있는 사람 이재명밖에 없겠죠?
네.
자, 예, 마무리하고요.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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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이재명 개인적인 사욕 뛰어넘어서 함께 더불어 잘 살 수 있는 대한민국을 만들고 대전환의 위기를 극복하고 이 위기를 기회로 만들어서
아, 또 막히셨네. 예. <laughs> 아, 쫑이님 그래요?
정말 아름다운 우리 함께 다 잘 살 수 있는 대한민국 만들 수 있는 지도자 누구입니까?
네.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여러분, 많은 분들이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상대당의 후보가 혹시라도 혹시라도
자진사퇴?
여러분, 이재명 후보 신뢰하시고 믿어주시고 사랑해주시고 손잡아주시고 우리 함께할 때 반드시 승리해서 우리 대한민국 위기를 극복하고 새롭게 발전하며 함께 공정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을 저는 믿는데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맞습니다.
예, 믿습니까?
와. 어우, 박찬대 의원님, 어우,
구호 세 번 하겠습니다. 이재명은 됩니다. 이재명은 됩니다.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이재명은 됩니다입니다. 자, 이재명은
됩니다. 아, 우리 박찬대 의원님. 아, 즉석, 아, 거리공대. 박찬대 의원님, 찬대서 고생하셨습니다. 예.
역시 준비된 대변인입니다. 제가 서 계시길래 즉석에서 부탁드렸는데
아, 즉석, 어, 거리 연설. 네. 박찬대 의원이었습니다. 네.
박찬대 대변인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박찬대.